은퇴 전에 꼭 알아야 할 혼자 살아도 절대 외롭지 않은 도시의 공통점. 혼자 살면 외롭다고요? 대표님, 이 조건만 갖추면 도시가 혼자 살기 천국으로 바뀝니다. 많은 분들이 혼자 살고 싶은데 월세는 비싸고 밤길은 무섭고 밥 한 끼 먹으러 나가는 것도 눈치 보인다고 하시죠. 특히 50대 이후에는 조용하지만 너무 고요한 동네는 오히려 더 불안해집니다. 제가 만난 어님은 혼자 살기 좋은 도시를 직접 찾아 이사한 뒤 외로움이 반으로 줄었다고 했습니다. 비결은 단순했어요. 집에서 도보 5분 안에 마트병원 편의점이 모두 있는 곳. 작은 동네라도 동선이 편하면 삶의 안정감이 완전히 달라집니다. 비님은 밤 근무가 있어도 걱정이 없답니다. 그 도시엔 심야까지 다니는 버스, 골목마다 CCTV, 그리고 밝은 보행로가 흔해서 밤에 혼자 걷는 스트레스가 거의 없었다고 하죠. 신임은 월세 때문에 이사를 결심했어요. 그 도시는 원룸이 많아 경쟁이 치열해 월세가 자연스럽게 낮게 형성돼 있었다고 합니다. 월세가 낮아지니 삶이 여유로워졌다는 말, 공감되는 분들 많죠. 지금 화면을 두 번 눌러보세요. 정답은 전재수.